일 분 걸렸거든요. 품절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만져주면 킹 받는군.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박사입니다. 오늘은 짜잔, 치이카와 산리오 콜라보 이 탄이랑 그동안 또 구매했던 치이카와 굿즈들 열어보려고 하는데 여기 이렇게 빼꼼하고 쳐다보고 있죠. 이 콜렉션을 모으려고 시간이 꽤나 오래 걸렸답니다. 최초에는 다른 굿즈들이 먼저 발매가 되고 이 인형들은 나눠져서 출시가 됐는데 제가 당일에 <laughs> 약간 안일한 마음가짐이었더니 여기 이 뒤에 있는 한교동이랑 쿠로미 두 개를 놓쳐가지고 당황하지 않고 제가 구매를 조금 했는데 일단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짠! 마이멜로디 치이카와입니다. 짜잔! 이렇게 마멜 치이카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귀엽죠? 마이멜로디 후드는 벗겨지진 않고 얼굴에 이렇게 빨갛게 블러셔 처리되어 있죠. 이거 빨면 안 됩니다. <laughs> 빨면 날아가요. 그리고 위에 보면 이 리본에 포쉐트 모양 이런 장식도 달려있고 표정 전반적으로 너무 귀엽네. 택은 이렇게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배지랑 싱크로가 높습니다. 가격은 천사백육십 엔인가 그랬던 것 같기는 한데 아주 귀엽습니다. 팔다리 이렇게 작달막 해가지고 뒷모습 보면 꼬리도 이렇게 달려있고 귀여운 치이카와. 이거 진짜 너무너무 열어보고 싶었는데 너무너무 늦은 감이 있네요. 두 번째는 짠! 우리 폼폼푸린 우사기. 짜잔! 폼폼푸린 색깔에 베레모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생긴 거는 이렇게 우사기 모양으로 생긴 겁니다. 볼터치도 잘 돼 있고요. 귀 이렇게 뽀짝하고 서 있는 거 너무 귀엽네. 뒷모습은 이렇게 여기 보면 이렇게 돈꼬도 잘 반영이 되어 있어요. 너무 귀엽죠 이게. 지난번이랑 마찬가지로 이게 통통하다기보다 약간 넙대대한 느낌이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만져주면 성형이 되겠죠. 이렇게 통통한 느낌으로 만져주면 됩니다. 귀엽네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laughs> 여기 얘도 한교동 쿠지 때 보셨죠? 열어봤었으니까 보여드릴게요. 짜잔! 한번 보여드렸던 우리 쿠리교동. 얘는 제가 놓쳤거든요. 직주를 놓쳤는데 지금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여기 얘가 이렇게 있고 여기 보면은 요 폼폼푸린 우사기가 하나 더 있죠. 일 인당 두 개씩 구매를 할 수가 있었는데 제가 그래서 치이카와 마이멜로디 하치와레는 놓치기 전에 두 개씩 구매를 했거든요. 저 뒤에는 포차코 하치와레까지. 그래서 걔네를 이제 교환을 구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한교동이랑 저 쿠로미를 제가 얻을 수 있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직추를 놓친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내가 구매하려고 했던 거를 두 개를 구매한 다음에 교환 원하시는 분을 찾으면 조금 더 수월하게 구할 수가 있어요. 이 친구들이 지금 몸값이 천정부지로 뛰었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재발매가 돼서 한번 낮아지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양심 없는 그 업체들이, 양심 없다기보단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뭐 프리미엄을 붙이는 걸 수도 있는데 그래도 가격이 좀 선을 넘는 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선 넘는 가격대는 잘 거르시고, 얘네 귀엽고 가지고 싶기는 하지만 그 정도 프리미엄 주고 저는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가격도 몇 개 받기 때문에, 그래서 하셔야 되는 게 이제 직구, 직구하는 방법 알아내야 되고, 치이카와 마켓이 보통 목요일이나 금요일 열한 시에 신상 공지를 진작하고 난 다음에 열리거든요. 배대지 써가지고 직구를 하는 편이 제일 좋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한마디를 더 하자면, 너무 많이 사기 부담되시는 분들은 같이 살 사람을 구해가지고 공구를 열어서 한 번에 같이 사면 좋다. 치이카와가 이제 티켓팅처럼 구하기가 너무 빡세기 때문에 실제로 이 한교동 쿠리만주가 이 분 걸렸고 쿠로미가 일 분 걸렸거든요. 품절되는데, 제가 저번에 국전 영상을 찍고 최근에 한 번 더 갔는데 선 넘는 가격들이 많았습니다. 그 젤리 구미 백삼십이 엔짜리거든요. 그 하나 육천 원에 팔고, 여기 보면은 이거 있잖아요. 인테리어 미니 피규어, 이것도 제가 구매를 했는데 이것도 개당 막 육천 원, 육천구백 원에 파는 데도 있었던 것 같고, 핀배지 같은 것도 뭐 만 이천 원, 쿠키참 마스코트 있잖아요. 그것도 이백이십 엔짜리인데 팔천 원씩 팔고, 박스로 사고 예약 구매를 할수록 싼데 이제 랜덤깡이라는 하나씩 하는 게 사실 또 재미긴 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치면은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니까 추천을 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약간 많은 생각이 들긴 합니다. 같이 행복하게 덕질을 하려고 하는 거지 저기 그 못된 언니 오빠들 배 불려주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잡소리였고, 다음은 짠! 키티 하치와레 열어봅시다. 하치와레는 키티랑 콜라보를 했죠. 짜잔! 이렇게 키티 하치와레, 여기 리본도 하나 달고 있고, 근데 이거는 키티인지는 진짜 잘 모르겠다. 여기 보면 이렇게 키티 리본을 달고 있기는 한데, 그쵸? 키티도 고양이기도 하고 여기 리본 하나 이 정도 차이라서 그냥 하치와레가 리본 달고 있는 느낌인데요. <laughs> 뭐 또 꼭 이걸 키티 옷으로 봐야 되냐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하치와레 자체는 귀엽죠. 뒷모습 보면 이런 식으로 꼬리가 기네요. 고양이라 그런가? 예쁘네. 그리고 짠! 이게 구하기가 진짜 제일 힘들었어요. 쿠로미 모몬가인데 제일 먼저 품절이 돼가지고 어떻게 구해야 되나 싶었는데 교환을 이제 꾸준히 구해서 교환에 성공을 해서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진짜 구매하고 엄청 한참 만에 열어보는 거라 저도 <laughs> 감, 감격. 이렇게 귀여운 쿠로미 모몬가입니다. 모몽가. 모몽가도 인기가 많고 쿠로미도 인기가 많기 때문에 모몽가 인기가 사실 엄청 많아서 제일 먼저 팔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뒤에 꼬리도 복실복실 크게 잘 나와 있죠. <laughs> 왠지 다른 애들보다 가성비가 조금 좋아진 기분? 표정도 너무 잘 살아있고, 이렇게 모몽가 표정 여기 보면 이렇게 택이랑 같이 해골도 이렇게 딱 딱 그려져 있고, 아, 인형으로 표정이 되게 잘 나왔네요 진짜로. 쿠로미의 이 귀때기, 옷도 이렇게 입고 있고, 어, 전반적으로 디테일이 이 작은 인형치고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쿠로미 인형까지 봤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렇게 빤히 쳐다보고 있는 하치와레가 있죠. 짠! 이렇게 보면 포차코 옷을 입고 있는, 여기 보면 포차코 얼굴 보이죠? 머리털도 이렇게 나있어. 포차코 옷을 입고 있는 하치와레고, 시나모롤 치이카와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안 샀어요. 그것도 귀엽기는 한데 살 걸 그랬네요. 그래도 한 종씩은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어쨌든 이 포차코 하치와레만 두 개 샀다는 거. 여기 보면 이 택이 이렇게 다르죠? 이 택 너무 귀여운데 얘는 뭔지 모르겠네. 포차코, 캐로피, 키티, 폼폼푸린, 쿠리링, 시나모롤, 배드바츠마루 알겠는데 얘는 뭐야? 요로 이상도 있고 치이카와 산리오 캐릭터즈 써졌네요. 이게 제가 들어보니까 벗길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짠! 이렇게 벗기면 기본 하치 인형, 그러니까 투인원인 셈이죠. 너무 괜찮죠? 이렇게 기본 하치와레 마스코트 인형 가지고 싶은 사람? 이거 사면 가질 수 있다. 근데 이제 포차코 케이프가 따라오는 거죠. 이 케이프 다른 애들도 씌워줄 수 있다고 하는데 얘, 얘가 잘 써질 것 같은데 한번. 자, 이렇게 입히면 쿠리차코가 되는 거겠죠. 쿠리차코. 근데 막 울어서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는 않네요. 그래도 이제 다른 이제 부가적인 효과가 있긴 하네요. 이렇게 했을 때 귀여운 포차코 얼굴이 보인다던가. <laughs> 근데 은근 이 쿠리만주가 인정하긴 싫지만 이 한교동 이 코스튬이랑 잘 어울려가지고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서 하치와레 계속 씌워주는 걸로 합시다. 담고미 씌워도 귀여울 것 같기는 하네. 자, 그래서 제가 산 마스코트 인형들 전부 다 봤고요. 이 뒤에 이제 한가득 있는데 이거 열어봐야겠죠. 자, 일단 이렇게 해놓으면 아주 그 편안하죠. 귀엽고 편안하네. 여기서 이제 제가 더 산 것들 보여드릴게요. 먼저 짠! 이렇게 작은 파우치. 이것도 어디다 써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또 구매를 했답니다. 같이 발매됐거든요. 짠! 이 폼폼푸린 치이카와 이거는 일러스트는 그냥 놓칠 수가 없어가지고 열면은 이렇게 생겼는데 진짜 이렇게 작은 가방에 뭘 넣어가지고 다녀야 되는지 모르겠네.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풀 뽑기 하는 거 저번에 자석으로 보여드렸죠. 이거 두 개는 자석으로 보여드린 그 그림이네요. 그리고 이 뒤에 여기는 아크릴 클립으로 보여드렸었고, 여기 얘네는 마이멜로디랑 시나모롤이랑 치이카와가 뭐 하고 있는 거냐면 레몬에 스티커 붙이고 있어요. 스티커. 레몬에 스티커 붙이는 알바하고 있는 거예요. 뭐 이런 거 한다고도 치이카와 <laughs> 세상에 나오긴 하거든요. 약간 짠내나는 그런 노동을 많이 합니다, 치이카와 친구들이. 그리고 다음 거 보면 짠, 또 novelty죠 이거. 짠, 이렇게 하고 싶은 거 리스트 적는 novelty 스티커인데 이게 아마 그 치이카와 골판지 상자 가챠에 있는 그 하치와레랑 같은 것 같아요. 그쵸? 골판지 상자 가챠랑 같은 그림의 하치와레. 그리고 이제 싹 쏟아보면 짠, 이렇게 들고 왔는데 여기 얘네는 인테리어 미니 피규어예요. 인테리어 미니 피규어 아시죠? 이게 이 탄인데 이 탄 이렇게 샀습니다. 부끄러워하는 치이카와. 근데 턱에 <laughs> 흉터가 다 있네. 이런 노래 부르다가 부끄러워하는 치이카와죠. 이거 저는 그냥 쌓아놓으려고 샀는데 그냥 세워놓는 편이 낫나? 그냥 다 개봉을 할까? 개봉해볼게요. 아우 진짜 이 턱에 슬프네. 공댐. 이렇게 치이카와 열받아 하는 표정의 치이카와. 열받은 게 아니라 이제 부끄러워하는 거예요. 이게 양양파파하고 노래 부르고 있는데 옆에 랭커상이 와서 노래 잘 부른다고 하니까 너무 부끄러워했던 그 얼굴이에요. 짠, 우사기. 이게 생각보다 이제 가챠만큼 퀄리티도 되고 가격이 제가 이게 알기로는 가격이 백 엔 샵에서 파는 걸 거예요. 백십 엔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걸 그렇게 비싸게 주고 구매할 필요가 없을 텐데 이렇게 잠옷 입고 있는 우사기. 이게 막 단종되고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보기엔 계속 찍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국내에서 비싸게 주고 살 돈을 모아가지고 일본 여행을 가세요. 가서 사세요. 사람마다 상황이 다른 건데 제가 그냥 가서 사라고 하기 한 게 너무 무책임한 것 같긴 하네. 우사기. 우사기만 세 개나 열었네. 생각 없이 손이 가는 게 우사기인가 봐요. 치이카와 잠옷 입고 있는 치이카와, 울고 있는 치이카와. 아, 하치와를 하나도 안 뜯었구나. 아, 이거 앞머리 하치와레. <laughs> 앞머리 이렇게 웃기죠. 앞머리 이상해진 하치와레. 하치와레도 이렇게 울고 있는 게 하나 들어있네요. 이렇게. 이게 일 탄은 치이카와 하치와레만 있어서 제가 일 탄 안 샀어요. 우사기가 없어서. 짠, 이렇게 잠옷 하치와레까지 해서 총 아홉 종입니다. 근데 이게 크기가 진짜 딱 가챠 크기만 하고 퀄리티가 정말 나쁘지 않아서 이게 가격적으로 너무 비싸게 파는 데만 아니면 가격에 비해서 이제 부피가 크다 보니까 수입하는 데 많이 불리할 거란 말이에요. 저 정사면체 안에 들어있으니까 국내에 들어와 있는 거는 이제 다 사입해 오는 걸 테니까 그런 것까지 다 감안해도 개당 가챠값 한 사천 원 이상은 잘 모르겠습니다. 너무 비싸게 주고 사지는 마세요. 솔직히 왜냐면 이 가챠들이 개당 삼사백 엔에 출시가 되고 그러면 삼천 원, 사천 원에서 요새 오천 원까지 뭐 그렇게 되는데, 조금 더 이야기를 드리면 치이카와 인기가 국내에 엄청 높아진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근데 일본에서는 거의 대부분 이제 세 달에서 네 달 정도 전에 미리 어느 정도 수요가 될 건지 선 주문이랑 예약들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수요에 맞춰서 공급이 되는 편인데, 이거는 제가 산 지우개입니다. 지우개 가챠예요. 이것도 판매하는데 못 찾고 있다가 한 군데에서 나왔길래 후딱 샀어요. 이렇게 우사기. 크기가 생각보다 크고 퀄리티가 좋네요. 지우개로는 절대 쓰면 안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최초 삼 급, 풀뽑기 삼 급 자격증 퀄리티가 상당히 좋네요. 귀여운데? 이거 상당하잖아. 어쨌든 이제 수요에 공급이 못 따라와서 가격들이 천정부지 소-, 높아지고 있는데 지금 이제 발주 들어가는 거는 많이 많이들 예약을 할 테니까 공급이 지금보다는 여유가 있어질 거거든요. 미리미리 혹시 예약할 수 있는 데 같은 경우는 예약해두면 좋고. 짠! 두 번째는 치이카와네요. 와, 이게 퀄리티가 진짜 좋구나. 이거 반다이 삼백 엔 가챠인데 이렇게 표정도 잘 살아있고 최애 곰돌이 인형도 이렇게 안고 있네요. 귀엽다. 크기도 상당히 크죠. 묵직하고. 세 번째, 조금 빡치게 생겼는데, 자, 하나 둘 셋, 짜잔. 아니 대체 얘는 왜, 왜 자꾸 라인업에 있는 거야? 이 별이랑 갑오치 왜 자꾸 라인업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모몬가나 쿠리만쥬 내주던가. <laughs> 킹받는군. 마지막이 하치와레가 되겠죠. 총 네 종이 발매된 거예요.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프리미엄이 너무 붙어있으니까 너무 붙어있는 거는 사주지 마라. 뭐 개인 거래든 그 정신나간 언니 오빠들이 파는 그 프리미엄 덕지덕지 붙은 그런 샵에서 사주지 마세요. 그리고 그 국전에 있는 카드가챠 기계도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너무 좀 죄송했던 게, 아 근데 하치와레 너무 귀엽잖아. 카메라 이렇게 들고 있죠. 하치와레는 카메라와 인연이 깊습니다. 에피소드가 이제 길게 또 있고요. 이렇게 귀엽다. 그 카드 가챠 기계도 진짜 개비싸게 팔더라고요. 한 놈만 걸려라 약간 그런 식으로 해놓은 것 같은데 <laughs> 삼백 엔짜리 가챠를 구천 원, 만 이천 원에 파는 게 말이 되나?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꼬우면 일본가 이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일본 가면 되지. 그 돈으로 일본 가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쿠키핀, 이거는 팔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국전 가서 이렇게 구경하다가 구매를 한 건데 어디는 막 만 이천 원이고 어디는 만 원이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도니까 팔천 원인 데가 있어가지고 그 정도면 구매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구매했거든요. 제가 가지고 싶은 거는 여기서 우사기랑 랭커상이 좀 가지고 싶네요. 치이카와가 행복가차인 게 뭐가 나와도 귀엽긴 하지만 원하는 게 나오면 좋으니까 열어봅시다. 지금 원엔 환율이 천 원 조금 안 되는 언더 수준인데 이게 워낙 가격대가 싼 수입품들이다 보니까 치이카와 컨텐츠 하면서 느낀 게 조금 많아가지고 오늘 잡설이 많았네요. 원하는 게 나올지 랜덤깡 마지막 하나 둘 셋! 어, 뭘까? 하나 둘 셋! 오! 랭커상! 와, 제가 원하는 랭커상 나왔습니다. 이렇게, 야, 랭커상. 짠. 이렇게, 아, 말랑말랑하네요. 이렇게 소재가 이럴 줄은 몰랐네. 반다이 쿠키 마스코트가 아니고 이렇게 딱 핀 배지만 파는, 발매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랭커상 배지가 나왔네요. 아, 근데 약간 아쉬운 게 저는 플라스틱일 줄 알았는데 고무 느낌이네요. 고무 형태라서 조금 아쉽긴 하네요. 때가 탈까봐 하고 다니고 싶었는데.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저랑 같이 치이카와 산리오 콜라보 마스코트 인형들 함께 봤고, 제가 따로 구매한 이 가챠랑 인테리어 미니 피규어 그리고 랜덤깡, 성공적인 랜깡 결과까지 함께 봤는데요. 약간 가격대가 상당히 곤란해져 버린 이제 치이카와 쪽이라서 오늘 다양한 이야기들을 해봤는데, 무엇보다도 여러분의 행복, 그 행복하려고 덕질하는 거니까 행복이 가장 우선이라는 거 꼭 생각해줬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이 프리미엄을 주고 사면 내가 행복할지에 대해서 잘 생각해보시고 우리 이제 스마트하게 행복하게 덕질하는 걸로 합시다. 자, 그러면 오늘 연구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귀여운 연구, 더 재밌는 연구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